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큰 대로변에서 영상 시작을 합니다. 저기 일순환로입니다. 여기 아래쪽 사창 사거리가 제 시야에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위치에서 사창 사거리까지는 도보 한 삼 분 정도, 삼 분 이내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반대쪽으로는 봉명 일동 사거리와 봉명 사거리 쪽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창 사거리가 어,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약 삼 분 혹은 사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창 사거리는 청주의 중심도로 사직대로 그리고 일순환로가 교차하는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사창 사거리에서 바로 가까운 위치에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상가주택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대로변이 있고요. 저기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편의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임차인분들이 어, 편의점이 바로 가까이 인접해 있으면은 어, 이용하시기에도 좋으니까요. 아무래도 좀 선호하기도 합니다. 어, 바로 가까이 편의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 대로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이 벌써 어, 시야에 보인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 예, 코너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큰 대로변하고는 어, 도보로 일 분도 안 걸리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주택 하나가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어, 코너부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지금 벌써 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주택이 보시면은, 어, 벽돌과 현무암 판석으로, 어, 외벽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큰 도로 바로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햇볕 역광 때문에 좀 약간 그늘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입니다. 어, 대지는 육십육 점 칠 평이고요. 어, 연면적은 백이십칠 점 사 평입니다. 어, 외벽은 화산석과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어, 주차 대수는 총 다섯 대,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각 층별 현황은 일 층의 상가 약 삼십이 평 규모로 현재 편의점이 입점이 되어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 삼, 사 층에 각각 일곱 개 호실 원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이 총, 원룸이 총 스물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역 간략히 설명을 드렸고요. 네, 일 층에는 이제 편의점이 있는데요. 어, 현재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편의점은 아니고요. 어, 수입 식료품 편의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러시아 계열죠, 뭐 카자흐스탄, 뭐 키르기스탄, 뭐 그런 쪽에 이제 식료품을, 어, 취급을 하시는 이제 편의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가끔 이용하는 뭐 음료수 그런 것도 다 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한번 안에 들어가 봤는데요. 근데 그것도 대부분은 이제 수입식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일 층에 현재 약 삼십이 평 규모로 어, 편의점이, 어, 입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주차 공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주차 공간은 총, 어, 다섯 대, 어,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메인 출입문은 이쪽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한번, 자, 한번 이쪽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 지금 들어왔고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이제 무인 택배 보관함이, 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올라가면은, 자, 계단 몇 계단 올라오니까 지금 오른쪽에는 엘리베이터가, 어, 보이고 있습니다. 팔 인승 엘리베이터, 어, 사 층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씨씨티비, 네, 씨씨티비 팔 채널, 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벽면은 이제 타일로 마감이 되었고요. 자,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 올라왔습니다. 아, 이 층의 원룸 일곱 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중주택 원룸입니다.
자, 이렇게 길게 양쪽으로 총 일곱 개 호실의 어, 다중 원룸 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 삼 층, 사 층 총 일곱 개씩 스물한 개 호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삼 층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삼 층입니다. 네. 어, 삼 층도 어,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일곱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조가 동일하니까요. 자, 이번에 사 층 바로 가겠습니다. 네, 사 층입니다. 사 층도 이, 삼 층과 동일하게 원룸이 일곱 개 호실, 다중주택 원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원룸 내부 하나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원룸 내부 보여드리면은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신발장, 오른쪽에는 싱크대에 지금 보시면은 세탁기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주방하고는 이제 별도로 문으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화장실 공간 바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원룸 내부 바로 들어오면은 침실 공간, 옷장, 티비, 책상, 냉장고까지 다 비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에어컨까지 풀옵션 원룸의 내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깔끔한 원룸의 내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정도로 원룸 내부 보여드렸고요. 다시 복도로 나가서 이제 옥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사 층 복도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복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바로 옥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옥상 외부 나가기 전에요. 여기 보시면은 건조기 두 대를 임차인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여기를 두 대를 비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런 편의시설도 해드려 놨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옥상 외부로 나가겠습니다. 네, 이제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네, 옥상의 모습, 실외기 옥상에 다 올려놓으셨고요. 옥상의 전체적인 모습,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창 사거리와 어, 인접해 있는 어, 다가구 원룸주택이 상당히 밀집해 있습니다. 어, 그만큼 여기는 임대 수요가 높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창사거리는 각종 회사와 이제 병의원, 어, 학원, 어, 이런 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도 높고요. 그리고 교통이 좋다 보니까요, 어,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어, 수요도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회사하고 가까운 것도 좋긴 하지만은 어, 주변의 주거 환경이 어, 좋은 것도 우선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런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위치이다 보니까요, 교통 좋고 편의시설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는 직장인분들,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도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사창사거리 바로 서 있는 빌딩 건물 보이고 있고요. 자, 자, 이 정도로 해서 어, 주변 다 제가 보여드렸고요. 여기서 내역 설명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청주시 서원구 사창동입니다. 어, 대지는 육십육 점 칠 평이고요. 연면적은 백이십칠 점 사 평입니다. 외벽은 현무암 판석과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총 사 층이고요. 주차대수 총 다섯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은 일 층의 상가 삼십이 평 규모로 현재 수입 식료품 편의점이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삼, 사 층에는 각각 원룸 일곱 개 호실씩 스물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십구억이고요. 임대보증금 삼억 구천백만 원, 월세는 구백일만 원, 융자 삼억 팔천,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칠백십칠만 원, 실투자 금액은 십일억 이천구백만 원, 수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가 다중주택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어, 주변이랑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은 대로변 일순환로가 바로 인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보로 일 분 이내 약 삼십 초도 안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바로 가까이에 이제 편의점도 있습니다. 어, 임차인분들 이용하시기에 좋고요. 어, 사창사거리, 그러니까 사직대로가 있는 사창사거리까지는 도보 삼 분 거리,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어, 사창사거리에 이제 각종 병의원, 사무실, 학원, 어, 그런 분들의, 어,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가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청주 산업단지까지를 자동차로 오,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청주 산업단지 직장인분들이 임대 수요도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변 사창사거리 인근에 각종 편의시설이 이제 풍부한 위치다 보니까요, 어, 임차인분들이 거주하시기에 좋은 위치, 교통도 편리하고요, 어, 주거 환경도 편리한 위치, 그런 위치에 있는 사 층 상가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